네, 아, 급등 가능 종목 에스코넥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코넥 이 기업은 금속 가공 기술을 가지고 금속 가공 부품들을 생산하는 기업인데요. 아, 에스코넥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을 보면은 앞으로의 미래 산업을 좀 주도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는 그런 사업들을 진행하, 진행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라는 것은 현재 증시에서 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재료들을 보면은 이제 폴더블 폰, 힌지, 그런 부품 생산하는 것들, 폴더블 폰, 그리고 수소 사업, 예, 그리고 이차 전지까지, 이차 전지 부품을 생산하는 것까지 굉장히 좀 현재 증시에서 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앞, 현재까지 가-, 강세를 보였고 앞으로도 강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가 되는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이런 여러 가지 좀 좋은, 예, 많은 투자자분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세력들이 좋아하는, 예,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죠. 예, 뭐 주가가 일시적으로 좀 급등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어, 일부 기업들이 이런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을 하는 좀 강세를 보이는, 증시에서 강세를 보이는 그런 재료들, 그런 사업들을 가지고 와서 실제로 그런 사업을 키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업을 뭐 인수해서 가져온 다음에 많은 투자자들의 이제 주목을, 이목을 이제 끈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주가를 좀 끌어올린 듯 하다가 끌어올린 듯 하면서 여러 가지 막 호재, 뭐 성장성, 예, 그런 것도 쫙 이제 기사에 뿌린 다음에, 예, 그때 이제, 예, 이제 개인들한테 팔면서 빠져나가는 거죠. 예, 주가를 어느 정도 끌어올린 다음에 호재, 뭐 성장성 쫙 뿌리면서, 예, 그때 이제 개인들이 주목할 때, 개인들이 사들 때 쫙 팔면서 빠져나가고, 예, 주가는 영원히 이제 회복하지, 회복할 수 없는 그런 단계까지 쫙 빠져나가는 거죠. 상장 폐지까지도 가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재료만 보고 들어가서는 안 되고, 재료도 봐야겠지만은, 어, 이런 차트 그리고 세력 자금들 흐름 면밀히 보면서, 어, 이에 따라서 대응해 나갈 필요가 있겠죠. 예. 우선은, 어, 에스코넥 뭐 차트를 좀 이따 보겠지만은, 어, 차트가 괜찮으니까, 세력 자금 흐름이 괜찮으니까 제가 가져온 거겠죠. 예. 아, 그렇다면 먼저, 가장 먼저, 어, 지금 에스코넥 관련해서, 어, 에스케이증권 한 연구원의 리포트 내용 좀 간략하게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충우 에스케이증권 연구원은 에스코넥은 올해 폴더블폰 부품 공급과 친환경 수소사업 진출로 실적 turnaround가 기대된다며 주요 고객사 폴더블폰용 힌지 공급사로 선정될 가능성이 높고 플라즈마 탄소 저장 장치로 친환경 수소사업 진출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전했다. 자, 이 리포트 내용에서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지점은 에스코넥은 올해 실적 turnaround가 기대된다라는 부분이죠.
실적 turnaround가 기대된다라는 것은 그동안은 실적이 좀 적자였다라는 것이죠. 예, 에스코넥의 재무상태, 재무제표를 보게 되면은 이천십구 년도부터 현재까지 올해, 올해 일 분기까지 쭉 적자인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적자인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삼 년 연속으로 영업이익이 적자라는 것은 그 기업은 매수를 잡으면 안 되죠. 웬만하면은. 그러나 이 적자 폭도 중요한데 이천십구 년도에 적자 폭이 굉장히 컸는데 그 이후로 매 분기마다 적자 폭을 줄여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 이 기업의 현금 보유량이 현재 좀 떨어지면 문제가 있는 건데 현금 보유량은 괜찮은 수준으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뭐 망할 기업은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앞으로 실적이 크게 상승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있다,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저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예, 삼성전자의 폴더블폰용 힌지 공급사로 선-, 선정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들, 예. 아, 이런 폴더블폰용 힌지 공급사로 선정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런 부분으로, 어, 주가가 이런 기대감으로 주가가 또 크게 끌어올려질 수가 있고, 어, 사실 이 공급사로 선정이 되게 되면은 된 이후에 주가가 본격적으로 쫙 끌어올려지기보다는 그 이전에 세력들이 이제 매집을 잡고 이런 재료가 노출됐을 때, 이런 어떤 공급사로 최종적으로 선정이 됐을 때 세력들은 그때 이제 빠져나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시점부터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어, 그리고 친환경 수소 사업, 예, 이런 수소 관련된 내용은 포스코 자료를 가져왔는데, 포스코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예, 현재 수소 생산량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 후 열 배가량, 예, 증가한다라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포스코뿐만이 아니라 뭐 현대, 에스케이, 삼성도 이 수소 관련 생산 시설을, 예, 좀 늘리는 수소 관련 투자를 굉장히 확대하는 그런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는 이 수소 사업 굉장히 좀 주목해 볼 만한 그런 사업입니다. 예, 그런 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지금 에스코넥이 가지고 있는 이 재료 굉장히 좀 주목해 볼 만한 그런 재료다라는 것들. 그러나 아직 그 수소업에 진출한 것이 아니라 진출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이죠. 예, 폴더블폰용 힌지 공급사로 선정되는 것도 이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에, 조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차트를 살펴볼 필요가 있죠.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예, 만약에 이 세력들이 뭐 좀 약간 작전을 하는, 주가를 크게 끌어올렸다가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 그렇다면은 이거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절대로. 영업이익이 삼 년 연속으로 적자이기 때문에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러나 차트 좀 이따 보시겠지만 좀 괜찮다. 예, 세력 자금 흐름은 괜찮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런 미래 가치 말고도 에스코넥은 현재 가치를 보면은 에스코넥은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차전지 핵심 부품을 또, 어, 납품하는 그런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차전지 에스코넥이 지금 S, 삼성 에스디아이에 납품하고 있는 이 핵심 부품은 예, 이차전지가 이제 충격이 가해졌을 때 그 충격이 폭발하는 것을 방지하는 예, 그런 부품이다라고 하는데요. 어, 삼성 에스디아이의 매출도 보면은 이 이차전지 관련 매출 비중이 점차적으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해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 예, 그렇다는 것은 에스코넥의 매출도 크게 상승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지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에스코넥은 증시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증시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도 좀 더 성장해 나갈 가능성이 좀 보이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 지점에서 저희는 차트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네, 이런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주가가 무조건 올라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뭐 조-, 또 좋은 실적이 있다고 해서, 예, 실적이 점점, 어, 좀 호전되고 있다고 해서 나아, 에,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세력들, 예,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체는 세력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세력 자금들의 흐름을 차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에스코넥 가장 먼저 주봉 차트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이 한 캔들, 이 캔들 하나하나마다 한 주인 거죠. 일 주. 예, 일반적으로는 캔들 하나가 하루인, 아니면은 캔들 하나가 뭐 오 분, 십 분 이런 분봉을 많이 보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하루 이틀 주기로 뭐 들어오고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예, 뭐 몇 달, 몇 년을 주기로, 어, 들어오고 빠지고 이런 계획을 잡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고, 어, 좀 더 큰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이런 좀 더 큰 기간을 두고 좀 볼 필요가 있다. 예, 주봉, 최소한 주봉, 월봉까지 좀 봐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주봉을 통해서 보면요, 현재 에스코넥은 이천십팔 년도 고점을 계속 뛰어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주목해야 되는 것은 저점은 지속해서 상승에 올라오고 있는 이런 역삼각형 패턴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힘이 전체적으로 응축이 되고 있는 그런 패턴이다 라는 것이죠. 이제 여기서 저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이 뭐 이런 거래량, 어디 어느 구간에서 이런 의미 있는 어떤 거래량이 터지는가 또 살펴봐야 되겠고, 전체적으로 또 거래량도 지금 전체적으로 예, 좀 올라오고 있는 그런 단계죠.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이전에 비해서. 예, 그렇다는 건 세력들이 예, 좀 들어오고 있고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다. 예, 그러면서 저점이 지금 상승에 올라오고 있는, 예, 가격이 힘이 응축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또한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것은 세력 자금들의 흐름인데, 예, 개인 자금들의 흐름은 어떤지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예, 빨간 색깔 호밀리 차트에서 이 엠씨디 빨간 색깔 세력들 흐름입니다. 세력들이 점차적으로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 살펴볼 수가 있고요. 예, 개인들의 매물, 예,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는 개인들의 매물을 흡수한 다음에 자신들이 최대한 많은 주식수를 보유한 상태에서 주가를 한번 쫙 끌어올리죠. 예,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의 매물을 세력들이 흡수해 나가는가를 보는 것도 중요한데, 예, 세력들이 개인들의 매물을 전체적으로 흡수해 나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또한 좀 한 가지 또 의미 있게 봐도 좋은 지점은 엠씨디 이 지표에서 보시면은 이 하얀 색깔 선입니다. 하얀 색깔 선. 하얀 색깔 선이 이렇게 언덕을, 예, 그리는 모습들. 예. 그러니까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매물을 줬다가 다시 가져오고, 예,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매물을 줬다가 다시 가져오고, 예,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매물을 줬다가 다시 가져오고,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매물을 줬다가 다시 가져오고 하는 그림이 이렇게 지금, 예, 이런, 어, 언덕으로, 이런 봉우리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이 하얀 색깔 엠씨디 지표의 하늘 색깔 선이, 예, 개인 자금의, 예, 평균선인데요. 십일 평균선인데요. 세력들이 이렇게 개인들한테 매물을 강제로 넘겨줬다가 다시 가져오고, 나-, 넘겨줬다가 다시 가져오는 것은, 예, 이렇게 되면은 개인분들은 사실 쉽게 못 들어오죠, 이제. 예, 쉽게 못 들어오거나, 예, 쉽게 못 들어오거나, 이제, 예, 주가를 본격적으로 끌어올리기 이 지점, 예, 이 위치까지 왔을 때 개인분들이 이제 다 팔아버리죠, 이거는. 예, 이런. 그래서, 어, 작전하는 주를 찾을 때 이렇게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물량을 갈겨 넘겨줬다가 다시 가져오고 넘겨줬다가 다, 다시 가져오는 이런 흐름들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개인들의 매물 수가, 예, 비율이 전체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이런 구간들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매물을 강제로 넘겼다가 다시 가져오고 넘겼다가 다시 가져오고, 예, 그러면은 개인분들은 이제 함부로 들어가기도 어렵고 들어갔다 하더라도 예, 주가가 전고점 위치까지 오면은 예, 대부분 다 팔게 된다. 그리고 노리는 거죠. 예, 그래서 세력들은 여기서 다시 예, 개인들이 매도를 던지는 물량을 다시 받은 다음에 개인들이 매도를 던지면 다 받은 다음에 그때 이제 쫙 끌어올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개인분들이 이제 수익을 보기가 어려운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력 자금들의 흐름을 잘 봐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좀 이런 어떤 전체적인 흐름을 좀 살펴봤고요. 일봉으로 이제 좀 단기적인 흐름을 보면은 예, 일봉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일봉에서 보시면은 예, 고점, 이 고점을 계속 뛰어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저점을 계속 끌어올리는 이런 역삼각형 패턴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작은 그림에서도 만들어집니다. 예, 작은 그림에서도 예, 역삼각형, 가격이 수렴하는 예, 이런 패턴, 예, 힘이 응축되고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예, 힘이 응축되고 있는. 예. 보시면은 이런 힘이 응축이 되면서 세력들은 또 들어오고 있는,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는 개인들의 매물을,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면서 예, 자신들의 주식 보유량을 더 늘려가면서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그렇다는 것은 주가가 한번 더 크게 튀어 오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아, 그렇다면 언제 이제 매수를 잡으면 좋을 것이냐? 예, 언제 매수를? 사실 이제 여기서 언제 이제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가라는 것은 세력들의 이제 고유 권한, 뭐 판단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여기 전고점을 뚫는 이런 지점을 좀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더 아래에서 잡고, 예, 그리고, 어, 이제 여기 저점으로 만약에 또 주가가 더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는 빠르게 손절을 하고, 손절이나 익절을 하고 좀 나와줄 필요가 있죠. 그래서 좀 더 아래에서 잡게 됐을 때, 예, 좀 더 잘 대응할 수가 있다. 예, 고점에서 고점을 돌파하는 걸 잡으려고 하다가, 예, 더 크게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고점 여기서 막 장대 양봉이 나고 여기서 뭐 눌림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잡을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이거 보시면은, 예, 굉장히 크게 갭을 내면서 올라갔다가 계속 끌어내리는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죠. 조금 더 아래에서 잡을 필요가 있다. 예, 그래서 호밀리 차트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예, 조금 이렇게 초록 색깔 나온 다음에, 예, 그리고 초록색이 빨간색이 변하는, 예, 초록색이 얇아지거나 빨간색으로 변하는 이런 지점들, 예, 잡아서, 예, 주가 올라가다가 떨어진다. 아니면 좀 빠져나오거나, 예, 여기 아래까지, 예, 떨어진다 라고 했을 때는 빠르게, 예, 손절을 하거나 익절을 하는 그런 판단이 필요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세력자금 지표에서도 이렇게 조금 요 지점을 왜 지금 좀 매수 타이밍이 아니냐면은, 예, 앞쪽에서 매도가 크게 나왔고, 매도가 나온 다음에 세력들도 주가를 끌어올릴 때 자신들의 물량을 조금 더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예, 이런 작은 파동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런 어떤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이런 지점들, 여기 또 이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런 지점이 되겠죠. 매수 지점, 예, 매수 타이밍. 예.
그래서 우선 전체적인 그림은 상승이다. 네, 상승인데 세력들이 앞으로 요 그림에서 어떻게 움직일지는 저희가 그에 따라 세력들의 이런 움직임을 보고 대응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예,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이런 지표들, 세력자금 지표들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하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현재 만으로 칠 일 체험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